지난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 가입한 스웨덴이 최근 독일 방산업체 케이엔디에스의 최신형 주력 전차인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전차를 구매하기로 했다. 경쟁 입찰 없이 이루어진 이번 계약은 나토 회원국 간 무기거래 관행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. 이로 인해 K-2 전차를 통해 나토 국가 시장을 확대하려던 현대로템은 기회를 얻지 못했다. 십삼 일 외신과 방산업계에 따르면 스웨덴 정부는 지난 구 일 케이엔디에스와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 전차 사십사 대를 구매하고 구형 전차 육십육 대를 개조하는 계약을 체결했다. 계약 총액은 약 백칠십이억 크로나 한화 약 이조 이천육백억 원으로 신형 전차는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스웨덴에 인도될 예정이다. 레오파르트 투 에이 에잇은 독일의 크라우스, 마파이 베크만 케이엠더블유와 라인메탈이 공동 개발한 레오파르트 투 시리즈의 최신 모델로 지난해 유로사토리 이천이십사 방산 전시회에서 처음 공개되며 큰 관심을 받았다. 스웨덴은 나토 가입 이전부터 레오파르트 전차를 운용해왔으며 이번 결정에는 부대 운용의 통일성과 나토 내무기 상호 운용성을 고려한 것이 주된 배경으로 분석된다. 나토는 회원국 간 무기 거래를 통해 전시 상호 운용성을 높여왔다. 이 때문에 현대로템의 K-2 전차가 성능과 가격 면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나토의 기존 무기 거래 관행의 벽을 넘기 어려웠던 것으로 보인다. 현대로템은 이천이십삼 년에도 나토 회원국인 노르웨이에 K-2 전차를 판매하려다 독일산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에 밀린 바 있다. 특히 당시 K-2 전차는 현지 시험 평가에서 더 높은 점수를 받았지만 나토 회원국 간의 거래 관행을 넘지 못했다. 이후 노르웨이는 레오파르트 투 에이 세븐에서 최신형인 투 에이 에잇으로 도입 기종을 변경하기도 했다. 한편 현대로템은 나토 시장에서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폴란드 및 루마니아와의 협상에 주력하고 있다. 폴란드와는 케이투피엘 폴란드 맞춤형 K-2 전차 백팔십 대 추가 계약을 협의 중이며 루마니아는 삼백 대 규모의 신규 전차 구매를 추진 중이다. K-2 전차는 성능, 가격, 납기 속도 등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현대로템의 향후 나토 시장 성패를 가를 중요한 시험대가 될 전망이다. 현대로템의 이번 스웨덴 계약 무산은 아쉬운 사례로 남았지만 향후 폴란드와 루마니아 시장에서의 성과가 주목된다.